다음은 레이 미스테리오와 도미닉 미스테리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레이 미스테리오의 은퇴 경기로 치러지나 싶었지만 최근 뉴스 루머를 보니 다행히 은퇴 경기는 아닌 듯합니다. 둘의 대립은 생각보다 치열하게 진행됐는데요. 아버지 레이를 자극하는 도미닉, 차마 아들과 대립할 수 없는 레이 미스테리오. 팬들은 도미닉을 공격하는 레이의 모습을 몇 주 동안 기다렸죠. 근데 그 모습이 저번 스맥다운에서 드디어 터졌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하지만 이 경기의 승자는 도미닉 미스테리오로 예상되고 데미안 프리스트와 산토스 에스코바르의 개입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대립에 비키 게레로까지 투입됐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엣지와 핀 밸러의 Hell in a Cell 경기입니다. 경기 예측에 앞서 최근 뉴스 루머에 의하면 이번 레슬매니아에서 Hell in a Cell이 원래대로 돌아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는 Hell in a Cell 철창이 다시 회색으로 돌아온다는 의미로 추측됩니다. 제 생각엔 트리플 H가 본인이 현역 때 쓰던 것들을 다시 복원시키려는 계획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다시 돌아와 경기 예측을 해보면 이 경기의 승자는 핀 밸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유는 핀 밸러가 데몬으로 등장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만약 데몬 밸러가 또 패배하게 된다면 이건 정말 데몬 밸러를 나락으로 보내는 결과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핀 밸러가 승리를 가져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오스틴 티어리 대 존 시나의 WWE 유에스 챔피언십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레슬매니아 첫째 날 오프닝 경기로 결정났죠. 개인적으로 존 시나가 오랜만에 챔피언십을 따는 모습을 보고 싶기는 하지만 파트타이머 선수이기 때문에 오스틴 티어리가 이겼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존 시나가 이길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유는 이 대립이 서머슬램까지 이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죠. 누가 이길지는 모르겠지만 의미 있는 경기인 만큼 명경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군터, 드루 맥킨타이어, 셰이머스의 인터콘티넨탈 챔피언십 triple threat 경기인데요. 이 경기는 마치 삼국지의 최고 장수들끼리 붙는 느낌이 듭니다. 저는 이날 경기는 군터가 지키고 이후 스맥다운에서 셰이머스가 한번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드루 맥킨타이어는 메인으로. 확실한 승자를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하나 확실한 건 엄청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WWE 통합 태그팀 챔피언십입니다. 이 경기는 정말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경기죠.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케빈 오웬즈, 새미 제인 승. 다음은 레슬매니아 삼십구의 마지막 메인 이벤트 경기, 통합 WWE Universal 챔피언십 경기입니다. 이 경기의 승자는 코디 로즈가 유력해 보이지만 한편으로 이렇게 확신이 들 때마다 맞았던 통수를 생각하면 로만 레인즈의 천인을 더블유더블유이가 이루려고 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트리플 H가 각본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우려가 현실이 되는 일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날만큼은 코디 로즈가 자신의 대관식을 마음껏 행복하게 누릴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승리 후 아버지의 영상과 함께 골더스트까지 특별 출연한다면 눈물이 안 나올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부디 레슬매니아 nightmare가 되지 않기를. 지금까지 레슬매니아 삼십구 프리뷰 및 경기 예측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지켜봐야 할 점은 바비 래실리, 데미안 프리스트, 엘에이 나이트를 트리플 H가 어떻게 활용할지와 과연 어떤 선수가 이날 깜짝 복귀를 할지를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